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로부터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전체에 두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것이 영과 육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두 단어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바른 의미에서 영과 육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며 들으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육에 대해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이 두 단어를 자신만의 방법으로 자주 사용하는데 육체적 할례를 의미하는 뜻으로 사용하며 육에 따라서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쓰는 용어로서 예수님께서 육을 따라서 다윗의 자손이 되었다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육 안에 있었다는 때를 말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에 관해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에게 육이란 죄와 약함과 무력과 좌절감에 인한 본성으로 그리스도 없는 인간의 상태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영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영이란 단어는 매우 정확한 구약적 배경이 있는데 그 기본 개념은 강한 바람의 능력 같은 개념이 있으며 하늘을 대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육에 매여 있었고 그런 상태에서 율법은 그로 하여금 죄를 짓게끔 감동시킨 것밖에 안 되고 더 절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는 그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영의 불길 같은 능력이 들어왔고 그는 패배한 존재 대신 승리의 삶으로 돌입했다고 한 것입니다. 영이란 단어는 매우 정확한 구약적 배경이 있는데 그 기본 개념은 강한 바람의 능력 같은 개념이 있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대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육에 매여 있었고 그런 상태에서 율법은 그로 하여금 죄를 짓게끔 감동시킨 것밖에 안 되고 더 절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는 그의 일상생활 속에 하나님의 영의 불길 같은 능력이 들어왔고 그는 패배한 존재 대신 승리의 삶으로 돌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함과 좌절감에 사로잡혀 있는 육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영에 의해 승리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네게시라고 하고 헬라어로는 푸시게라고 하는데 인간의 존재의 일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측면에서 고려한 전인을 지칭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연약함과 좌절감에 사로잡혀 있는 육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영에 의해 승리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이 새벽에 영과 육에 대해서 말씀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사랑과 은혜 안에서 하루를 무사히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큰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신앙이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